내가 얘기하지 않았어요? 이거 내가 어디서 들었는데 어떤 남녀 커플이 있었대. 커플이 이제 막 사랑을 나누는데 그 커플이 뭔가 특별한 걸 원했고 또 뭔가 특별한 성향을 갖고 있었나 봐요. 여자가 일반 커플인데. 그래가지고 여자가 남자랑 막 관계를 하면서 오빠 나 욕해줘, 나 욕 듣고 싶어 막 이랬다는 거야. 그러니까 남자가 막 욕을 막 원래 그런 성향이 아닌데 여자가 자꾸 욕을 해달라고 막 음담패설이 심한 욕을 막 해달라고 하니까 막 어떻게 할까 어떻게 할까 하다가 막 욕을 했대. 이런 뭐 미친년 이러면서 했대나 봐. 막 근데 여자가 계속 오빠 더 세게 더 센 말을 원해 막 이랬다는 거야. 그러니까 뭐 별의별 욕을 다 했대요. 뭐 씨팔년 뭐 해가지고 막 하는데 오빠 더 센 욕 해줘, 더 센 욕 이러니까 남자가 여자 귀에다 대고 생각하다 생각하다 생각난 게 없어가지고 귀에다 대고 니 미친년 이랬대. 그랬더니 갑자기 여자가 하다 보니까 남자를 팍 밀치면서 지금 뭐라 했어? 이랬다는 거야. 그래가지고 싸웠다고. 내가 이 얘기를 누구한테 들었어. <laughs> 오빠 욕해줘, 나한테 욕해줘 하니까 부모 욕 까야지. <laughs> 센 욕을 찾아다니다가 더 이상 센 욕을 찾지 못해 부모 욕까지 한 거지. <laughs> 아, 너무 웃겨가지고. 아, 맞아. 진짜 성향은 진짜 많고 세상은 다양한 것 같아. <laughs> 엄마들이까지, 탈룰라까지. <laughs> 그래가지고 남자가 왜 그래? 막 이러면서 어떻게 우리 엄마 욕까지 할 수 있어? 그래서 어. <laughs> 그럼 센 욕 어떤 걸 원했던 거야? 아, 그래도 그건 아니지. 그치? 보낸 욕을 해야 되는데 패드립을 날린 거야. 님이 막 이러면서 막. 아, 너무 웃겨. 내가 그 얘기도 한참 웃었다 진짜. <laughs> 그 욕이 아니야 그건. 아.